날마다 주님과 함께 보혜사 성령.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상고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여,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미리 미리 가르치신 것은 주님이 승천한 다음에 제자들이 이렇게 인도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가르침을 얼마나 알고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성령이 마가다락방에 임하니 그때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을 보호하고 있었으나, 그러나 이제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구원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시고 제자들에게 이 복음을 성령으로 전하게 할 때 바로 성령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계셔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수많은 영혼을 구용하고 하나님 말씀이 나타나는 이적과 표적을 나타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실제 부활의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심을, 그 존재를 분명히 드러내면서 수많은 사람을 구원하는데 값지게 사용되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한 번 내 안에 오시면 영원토록 떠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을 잘 모시고 제자들과 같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혜사, 예수를 증거하는, 변호하는, 예수를 확실하게 어떤 분이라고 말할 수 있는 증인이 되는 성령이 나를 통해서 그런 역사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디 가든지 보혜사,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변호자, 곧 내가 예수의 피로 구원받고 죄사함 받은 변호자, 이것이 바로 전도요. 이것이 바로 나를 통해 나타나는 능력과 이적입니다. 사도들이 성령으로 살았던 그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오직 성령의 역사는 여러분 안에서 밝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구주임을 드러내 내가 믿음 안에서 움직이지 말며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데 예수를 증거하는 성령의 보혜사의 사명을 감당하길 바라며, 내가 그 감당을 통해서 나타난 이적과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임을 성령으로 드러내서 성령님은 예수의 증인이구나, 예수를 드러내는구나, 예수를 증거하는구나, 예수의 보혜사구나 함을 확실히 나타내는 축복된 하루 예수의 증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